다윗왕과 밧세바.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십이 장. 다윗 왕은 블레셋 민족을 이스라엘에서 모두 쫓아냈단다. 하지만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적들은 아직도 많았지. 다윗 왕은 군인들을 이끌고 나가 이 적들과 맞서 계속 전쟁을 했단다. 다윗 왕이 전쟁에 나갈 때면 요압 장군도 함께 갔지. 요압 장군은 이스라엘 군대의 대장으로 군대의 총사령관이라고도 불렸지. 어느 날 이스라엘 군대가 다시 전쟁을 하고 있을 때였어. 이번 전쟁에 다윗 왕은 함께 가지 않고 궁전에 머물러 있었단다. 대신 요압 장군이 군인들을 이끌고 전쟁을 하고 있었지. 어느 날 저녁이었어. 다윗 왕은 크고 멋진 자기 궁전에 있는 평평한 옥상에 서 있었단다. 하늘이 맑아 아주 아름다운 저녁이었지. 궁전 옥상에서는 주위에 있는 집들이 다 보였단다. 주위 집들의 정원도 보였지. 무심히 주위를 둘러보던 다윗 왕의 눈에 어느 집의 정원이 눈에 띄었어. 그 정원에 연못이 있었는데 어떤 부인이 그곳에 있었단다. 와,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군. 다윗 왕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지. 저 여인의 이름은 무엇일까? 다윗 왕은 신하를 당장 그 부인의 집으로 보냈단다. 그 부인의 집에 갔다 온 신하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 그 부인의 이름은 밧세바라고 합니다. 부인의 남편의 이름은 우리아입니다. 우리아는 요압 장군의 부대의 군인이라고 합니다. 이 말에 다윗은 이런 생각을 했단다. 저 부인의 남편이 요압 장군 부대의 군인이라면 그 남편은 지금 집에 없겠구나. 그렇다면 밧세바 부인을 나의 궁전으로 초대해도 되겠는걸?
다윗 왕은 밧세바를 데려오도록 했단다. 밧세바는 다윗 왕의 말을 듣고 궁전으로 왔어. 다윗 왕은 밧세바가 매우 아름다워 한눈에 반해버리고 말았단다. 나와 함께 이곳에 있으시오. 마침 당신의 남편 우리아는 지금 집에 없지 않소. 밧세바는 다윗 왕의 말대로 했어. 다윗 왕과 함께 궁전에서 얼마 동안 살았단다. 결혼하지 않고 결혼한 부부처럼 같이 살면 안 되는데 말이야. 밧세바는 우리아의 아내니까. 다윗 왕이 한 일은 옳지 않은 일이었지. 하나님께서도 다윗 왕이 한 일을 아주 싫어하셨단다. 하지만 다윗 왕은 그런 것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어. 오로지 밧세바 생각만 했단다. 밧세바를 무척 사랑했거든. 그때 다윗 왕이 아주 못된 계획을 생각해냈단다. 정말 끔찍한 계획을 생각해낸 거지. 다윗 왕이 세운 못된 계획을 들어봐. 만약 우리아가 죽어버리면 나는 밧세바와 결혼할 수 있어. 우리아는 군인이야. 군인들은 전쟁에서 싸우다가 쉽게 죽기도 하지. 다윗 왕은 군대 총사령관인 요압 장군에게 편지를 썼단다. 그 편지에서 다윗 왕은 요압 장군이 전쟁에 나갈 때 우리아를 군대의 가장 앞에 내세워 싸우게 하라고 명령했어. 적군이 칼과 창을 들고 공격해오면 가장 앞에서 있는 우리아는 누구보다 먼저 죽겠지? 다윗 왕의 계획은 어떠니? 정말 끔찍하지? 요압 장군은 다윗 왕의 명령대로 했단다. 이스라엘 군대가 적의 도시를 공격할 때 우리아를 가장 앞에 나가 싸우게 했어. 결국 우리아는 적들이 쏜 화살에 맞아 죽고 말았지. 모든 것이 다윗 왕이 바라던 대로 되었단다. 밧세바의 남편은 전쟁에서 죽었어. 이제 다윗 왕은 밧세바와 결혼할 수 있게 되었지. 얼마 후 밧세바는 아들을 낳았단다. 아들을 품에 안고 다윗 왕은 아주 기뻐했지. 다윗 왕은 정말 행복했어. 다윗 왕은 우리아를 죽인 것에 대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지. 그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단다. 오로지 밧세바와 자기 아들 생각만 하며 좋아하고 있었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셨어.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이 한 일을 잊지 않으셨단다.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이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기를 기다리고 계셨어. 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단다. 어느 날 나단 선지자가 왕을 찾아왔지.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낸 거야. 나단 선지자는 다윗 왕에게 말했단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전할 말씀이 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 나는 네게 기름을 부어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다. 사울 왕을 대신하여 너를 왕으로 세웠다. 내가 지금까지 너를 지켜준 것을 기억하라. 너에게 좋은 것을 많이 주었던 것을 기억하라. 그런데 너는 왜 이런 나쁜 일을 저질렀느냐? 왜 우리아를 죽였느냐? 처음에 너는 우리아에게서 부인을 빼앗았다. 그러고도 모자라 그를 죽였다. 다윗, 너는 큰 잘못을 하였다. 나단 선지자가 화난 목소리로 하는 이 말을 들은 다윗은 깜짝 놀랐단다. 자기가 한 일이 얼마나 나쁜 일인지 그 순간 다윗 왕은 깨닫게 되었어. 너무 부끄러워 고개를 들 수도 없었지. 자기가 사람을 죽인 사람이 되다니. 다윗 왕은 나단 선지자에게 말했지. 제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저의 죄를 이제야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용서해 주실까요? 진심으로 저의 죄를 뉘우칩니다. 나단 선지자가 말했단다. 다윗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왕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밧세바가 낳은 아들은 죽게 될 것입니다. 얼마 후 밧세바의 아들은 병에 걸려 아파하다가 죽었단다. 다윗 왕과 밧세바는 아주 많이 슬퍼했지. 아들이 죽은 것은 모두 자기들의 잘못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밧세바에게 다시 아들을 주셨단다. 두 사람은 이 아들에게 솔로몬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지.
솔로몬은 평화의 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나중에 다윗 왕이 늙으면 솔로몬이 그 뒤를 이어 왕이 될 거야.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될 거야. 성전은 황금 언약궤를 갖다 놓을 하나님의 집을 말해. 다윗 왕에게는 그 외에도 아들이 여럿 있는데 솔로몬이 가장 중요한 아들이었단다.